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지금 백이 이렇게 딱 배붙임을 한 장면인데요. 야, 흑의 입장에서 정말 이 백 한 점이 눈에 가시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한 점을 처리하고 싶은데요. 어떻게 하면은 이 한 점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느냐. 이것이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. 지금 백이 붙인 이유는 뭐냐면은 흑이 이렇게 막으면은 흑 한 점을 끊고요. 또 요렇게 이으면 넘어가겠다 이것입니다. 야, 이거 진짜 깝깝한데, 그래서 이제 흑이 뭐 이런 걸 단수 치면 있고요. 여기 귀 쪽을 이으면 이렇게 끊고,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죠. 여기서 막 이런 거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, 이런 건 이제 말도 안 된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이 형태는 진짜 맥의 기초, 사활의 기초다, 기본이다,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이러한 맥점인데요. 자, 어떻게 하면 흑이 백 한 점을 잡을 수 있는지 잠시만 생각해 보시죠. 흑은 이 귀에 있는 흑 두 점을 정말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. 요 친구들이 없다고 하면은 지금 안 돼요. 그러니까 흑은 이 막는 것과 잇는 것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는데 어떻게? 이쪽 한 점 이제 빼도 박도 못하고 무조건 여길 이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쪽은 약간 다릅니다. 자, 이게 급소. 바로 이곳을 이렇게 끊어가는 곳이 맥점인데요. 그렇다면 이제 백이 생각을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나가면은 단수를 치고요. 백이 따내면 이어서 백 한 점이 잡히게 됩니다. 오, 그렇다고 이제 이렇게 따내면은 어떻게 되느냐? 바로 여기서 이렇게 흑이 단수를 치고요. 백이 이으면은 흑이 꽉 이어서 이 한 점이 쫙 크게 잡히게 되는데요. 백은 이 붙인 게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흑이 이렇게 끊으면은 이럴 때 이제 백도 이렇게 흑 한 점만 잡고 양보를 해야 되는데, 이런 진짜 별거 아닌 이러한 맥점, 이러한 기술 하나가 이 사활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되면은 이 바둑의 승패가 바뀌는 거 아닙니까? 이만큼 여러분들 이 기본사활이 중요하다, 중요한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